알리 히트 상품 추천 3종 10 지금 확인하세요. 고화질 무선 소형 카메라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1080p의 선명한 화질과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촬영할 수 있어요. 특히 야외 스포츠 활동이나 오토바이 주행 시에도 안정적으로 녹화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무선 연결 기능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이 가능하고 micro SD 카드로 간편하게 저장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CMOS 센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이미지 품질을 자랑하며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화질 무선 소형 카메라는 모험과 기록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작은 카메라가 여러분의 특별한 순간들을 멋지게 담아줄 것입니다. 지능형 항온 전기 주전자는 커피 애호가와 밀크파우더 팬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독창적인 구즈넥 디자인으로 물의 흐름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어 커피 추출 시 최적의 풍미를 이끌어냅니다. 1200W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빠르고 효율적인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온도로 신속하게 끓일 수 있습니다. EU 및 영국 플러그 지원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이 용이하며 소독 기능까지 갖춰 위생에도 신경 썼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실용성과 미적 가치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커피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에비아 WDA 창문 진공 로봇 청소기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듀얼 초음파 스프레이 기술로 깨끗한 유리창을 만들어주며 AI 지능형 닦기 기능이 자동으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가며 청소를 진행합니다. 업데이트된 레이저 센서 덕분에 장애물을 쉽게 피하고 5.5m의 코드 길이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ABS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전력 소모도 적어 경제적입니다. 스마트홈 필수 아이템으로 집안의 청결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이 로봇 청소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